희망의 소리 방송가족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나를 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감화가 여러분들의 생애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김인환 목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7절에서 22절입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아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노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속여 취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가라사대 네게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좇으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자아희생의 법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느 날 부자가 딸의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주인은 집에서 기르는 모든 동물들을 불러 모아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마을 사람들을 대접하려 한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가? 동물들은 일제히 대찬성입니다 라고 소리 질렀습니다. 주인이 거위를 보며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거위 요리가 좋겠어. 거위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주인님, 저는 큰 알을 낳아주잖아요. 저 암탉을 잡으시지요. 암탉이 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아침을 알려줍니다. 양을 잡으시지요. 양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서며 외쳤습니다. 저는 따뜻한 털을 제공한답니다. 말고기는 어떠한가요? 말이 소를 가리켰습니다. 주인님이 여행 가실 때 누가 태워줍니까? 암소고기가 최고지요. 이번에는 소가 고함을 질렀습니다. 나처럼 열심히 농사를 지어주는 동물이 어디 있습니까?
결국 아무도 잔치의 제물이 될 동물이 없었습니다. 동물들은 잔치에는 동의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희생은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사람들도 자신의 즐거움이나 기쁨이 되는 일이라면 어떤 일이든 찬성을 표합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이 어떤 희생을 치러야 한다면 슬그머니 꽁무니를 빼기 일수인 것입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던지며 독립운동을 했던 우리의 선조들은 자신의 안일이나 가족은 우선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나라를 찾겠다는 일념으로 만주로 해외로 나아가 나라를 찾는 일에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던 것입니다. 안중근, 윤봉길, 이준, 그들은 한결같이 목숨을 던지는 희생정신으로 나라를 위해 자신을 바쳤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는 것은 어찌 보면 그분들의 희생 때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자기를 희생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피할 수 있는 일도 아닙니다. 때로 희생할 일이 생기면 용기 있게 희생해야 하는 것입니다. 희생이라는 단어는 신약성경에 많이 등장합니다. 그 뿌리는 구약성경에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구약의 희생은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인간의 선물, 하나님과 인간의 교제에 대한 표현, 그리고 화목을 통한 하나님과 인간의 끊어진 관계 회복을 나타내었습니다. 이 단어는 상징적인 의미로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으로 자신을 죽음에 드림으로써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화해를 이루신 것에 사용됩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주님의 생애와 죽음은 최고의 화목적 희생과 모든 희생에 대한 기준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아희생의 모범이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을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스스로 왕의 특권을 버리고 종의 형체를 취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뜻에 대한 그리스도의 순종은 죽음 자체에 이른 것입니다. 포기, 고난, 그리고 죽음이 우리를 위한 주님의 희생의 모습이었습니다. 시대소망 22페이지에는 이것은 자발적 희생이었다. 예수께서는 아버지의 곁에 머물러 계실 수도 있으셨다. 그는 또한 하늘의 영광과 천사들의 경배를 보유할 수도 있으셨다. 그러나 그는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주시고 멸망해 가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왕위를 아버지께 돌려드리고 우주의 보좌에서 내려오시기로 선택하셨다. 자기 희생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자살을 의미합니까? 아닙니다. 자기 희생은 자기 파괴, 즉 자신의 자아나 개성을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적극적인 헌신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와의 생기 넘치는 관계로서 창조적인 자기 실현과 자기 긍정을 낳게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서는 희생에 대하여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째, 구약 성경에 나타난 희생은 하나님께 드림, 즉 자신을 바치는 적극적인 행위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언뜻 볼 때 제물로서 동물을 죽이는 것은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내용에 유의해서 살펴보면 동물의 생명을 바치는 것은 예배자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대한 예배에서 그가 소유한 최상의 것을 드린다는 온전한 의식의 한 형태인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죽음을 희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 죽음, 그리고 부활은 하나님께 대한 그분의 제물로 나타납니다. 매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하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자신의 삶을 살았다는 근본적이고 분명한 원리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희생은 자신의 삶을 적극적으로 드린 것입니다. 교육 80페이지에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위하여 희생하신 것은 십자가 위에서만 하신 것이 아니다. 그분께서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실 때 겪으신 매일의 경험은 바로 그분의 생활이었다.
자기 희생이 무엇인지를 올바르게 이해하게 되면 그것은 생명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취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 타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랑과 기쁨과 평화가 넘쳐나는 것을 저해하는 두려움과 분냄 그리고 그릇된 자존심을 없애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부자 청년의 이야기는 자기 희생의 성격에 대한 하나의 본보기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것은 예수님이 그의 삶의 질과 동기의 순수함을 인정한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그의 장점은 그가 예수님께 왔고 예수님의 위대성을 인식했으며 새로운 명령에 그 자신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영생의 목표를 향해 걸어갈 각오가 되어 있었으나 문제는 끝까지 갈 각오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완전히 포기에 대한 예수님의 명령에 직면했을 때 확연히 나타났습니다. 희생의로의 부름은 자아희생과 더불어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1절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가라사대 네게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좇으라 하시니. 사랑의 예수님이 갑자기 명령자가 되셨습니다. 그 명령은 그의 자아의 고유한 영역으로 파고 들어갔습니다. 가라, 팔아라, 주라, 오라, 나를 좇으라. 이 명령들에는 두 가지 갈래가 있습니다. 희생은 포기하는 것임과 동시에 취하는 것입니다. 팔고 주라, 즉 포기하라. 와서 좇으라, 즉 취하라 입니다. 부자 청년이 자기 중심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청년에게 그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것은 제자가 되려는 자는 가난한 맹세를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까? 아닙니다. 그 청년의 재산은 그의 잘못 설정된 가치의 징후였을 뿐입니다. 그는 자아의 우상 숭배적인 산물이었던 재산을 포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명령하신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방해가 되는 가치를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에 그럴듯한 것에 자신의 가치와 존재 의미를 찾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 성공, 잘나가는 직업 또는 어떤 단체에서 중심인물이 되는 것 등입니다. 이 같은 자기 과시 이면에는 자아를 보존하고자 하는 의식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그러한 모든 것들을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자아희생은 포기할 각오가 있어야 함을 요구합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이삭을 희생으로 드릴 수 있었던 것처럼, 어부가 배를 버릴 수 있었던 것처럼, 세리가 직업을 포기할 수 있었던 것처럼, 가족과 친척과 고향을 떠날 수 있었던 것처럼, 또한 편안과 안락의 물질적인 안위를 포기할 수 있는 것처럼 우선순위에서 그러한 것들은 모두 뒤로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리스도를 위한 희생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포기하고자 하십니까? 여러분이 여전히 꼭꼭 움켜쥐고 놓지 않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만은 안 돼요라고 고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유형의 것, 무형의 것 모두를 예수님을 위한 것이라면 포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희생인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는 희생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언덕 꼭대기에 있는 논에서 추수를 하던 한 농부가 땅이 흔들리는 것을 느끼고 먼 바다를 내려다보니 바닷물이 순식간에 멀리 빠져나가는 것이 곧 해일이 몰려올 징조였습니다. 그런데 언덕 밑 낮은 지대에서는 이웃 사람들이 그것도 모른 채 정신없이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농부는 궁리 끝에 볏짚단을 모아 불을 붙이고는 창고 처마 밑에 달려있는 종을 힘껏 쳐댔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언덕 쪽을 바라보았고 불을 끄려고 모두 올라왔습니다. 그들이 올라오자마자 그곳엔 큰 파도가 몰려와 순식간에 물바다를 이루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무사할 수 있었으나 대신 그 농부는 1년 동안 땀 흘려 농사지은 자신의 벼가 다 타버리는 큰 희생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내가 죽지 않으면 어떤 것도 포기가 안 됩니다. 내가 죽을 때 비로소 모든 것이 포기되는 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한 바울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졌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든지 주님보다 더 우선의 가치에 두지 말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가진 것 모두를 포기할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빈손이 될 때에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 바랍니다. 더 이상 세상적인 욕심과 자아만족에서 벗어나 주님의 희생을 본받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희생은 하나님께 분명한 보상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따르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한 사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30절에서 31절. 금세 있어 집과 형제와 자모와 모친과 자식과 전터를 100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우리의 희생에 대한 100배의 보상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하나님께서 하늘나라를 섬기기 위해 희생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삶의 모든 것을 제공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면 영생이라는 미래의 보상이 있습니다. 심판의 나라는 통상적인 인간의 가치관의 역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을 낮추고 희생적인 삶을 산 사람들은 높임을 받을 것입니다. 교육 110페이지. 자기 희생의 법칙이야말로 자기 보존의 법칙이다. 목사와 복음교육자에게 보내는 권면 177페이지. 하늘의 부요함과 영광이 그분의 것이었지만 우리 때문에 그분께서는 가난하게 되셨으니 이는 그분의 가난을 통해 우리가 부하게 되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다. 그분의 사명의 기초는 바로 자기 부정, 자기 희생이었다. 우리의 예수님께서 희생적인 삶을 몸소 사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희생의 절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어떤 더 큰 희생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나의 삶도 희생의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기심을 버리고 자존심을 포기하고 세상의 욕심을 뒤로 하고 나 중심적인 삶에서 이제는 제대로 예수님의 정신을 가지고 희생적인 삶을 실현해 보십시다. 이러한 희생을 결코 피하여 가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아가 자아 희생이 나를 보존하는 법칙임을 경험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희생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보여주신 그 희생정신을 나도 따라 행하게 하여 주시고 나를 포기하고 죽음으로 형제를 살리고 주님의 성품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밀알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